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제 예고한 대로 인체 크로키에 도전해 봅니다. 음, 인체를 그리는 두 가지 방법 중에서 고민을 좀 해봤어요. 둘 다 우리 같이 해봤던 건데, 어, 첫째는 뼈대를 세우고 살을 붙이는 그림, 둘째는 contour 드로잉 느낌으로 흐르듯이 그리기인데요. 어, 잠시 보여드리면 뼈대를 첫 번째 뼈대를 세우고 살 붙이기 느낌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뼈대를 그리고 뭐 얼굴이 여기 이렇게 골반이 여기 있을 테고 허벅지, 종아리, 발, 허벅지, 종아리, 발 이런 식으로 뼈대를 그리고 여기에 이제 팔을 이렇게 주먹 이렇게 저희 우리 지난 시간에 손 그리기 했듯이 그리는 방법이 있고요. 음, 이건 이번에는 옷 그리기가 또 만만치 않을 수도 있겠는데, 이렇게 뼈대에다가 살을 붙여서 그려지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 다음은 어, 우리 그 contour 드로잉 했다는 느낌으로 블라인드는 아니고요. 보면서 그래서 어디부터 시작할까? 손끝부터 시작할까? 주, 이게 손이 어려우면 주먹으로 가도 됩니다. 이렇게 발 가서 들어가고 나오고 하고, 와, contour 드로잉 저도 너무 오래 쉬었나 봐요. 아무튼 핑계는 그만 대기로 하고, 이렇게 내 눈이 시선이 가는 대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겹쳐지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 쓸데없는 선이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이렇게 편하게 그리는 방법이 있는데 이게 편하다고 나만 편한지 여러분들도 편한지 해서 고민을 좀 했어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에 고민을 하면서 대본을 정리하면서 보니까 음, 일단 뼈대를 그리고 나란히 놔볼까요? 뼈대를 그리고 드로잉하는 방법은 뭔가, 어, 어, 안전한 것을 되게 선호하고 이론적인 바탕이 있어야 안심이, 안심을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완벽주의 성향에 가까운 분들, 단점은 아니잖아요. 그죠? 음, 그런 분들 저, 뭔가 정확한 것을 원하고 누가 봐도 어, 어느 정도 인정이 되는 그림이 납득이 되는 분들은 본인이 그렸을 때 그게 허용치에 있다 싶으신 분들은 이게 마음에 들 거고 결과물이 어쨌든 어, 이 contour 드로잉은 어, 자칫 잘못하면 블라인, 블라인드를 핑계를 댈 수도 있어요. 이거 안 보고 그린 거야. <laughs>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초, 초반에는 정말 엉망인 형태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 그, 그런데 어, 그냥 자유롭게, 자유롭게 그리는 거에 중점을 둔 분이라면 충분히 적응을 하실 수 있고, contour 드로잉을 했다고 무조건 그 결과물이 미숙하기만 하느냐, 그건 절대 아니고요. 어, 초반에는 물론 그럴 수 있지만 꾸준히 하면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대충 막 그리는 것 같은데 정확한 형태의 드로잉이 나옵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거기까지 가려면 자, 지금 우리의 가장 중요한 건 즐, 즐기는 것이겠죠. 음, 음, 음. 말씀을 드리고 대본을, 대본을 쓰다 보니까 더, 어, 제가 쏠리는 방향이 있어요. 어떤 방향으로 이 시간을 채워야 할지가 정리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우리는 즐겁게 즐겁게 요렇게 갑시다. <laughs> 최근에 제가 마음이 좀 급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어, 소중한 시간을 투자해서 그림을 배우러 오시는 분들이니까 뭔가 눈에 띄는 수확이 있어야만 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랬는데 초심으로 돌아가서 다시 자유로워지기로 합니다. 어설프더라도 편안하게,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즐겁게, 음, 즐겁게 그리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랜만에 그런 의미에서 아주 가볍게 선 연습 해볼게요. 어, 힘의 강약을 줘서 변화있는 선, 직선, 이거 직선 아닌가? <laughs> 직선, 직선으로 힘을 줬다 뺐다, 힘을 점점 점점 줬다, 힘을 점점 점점 뺐다, 줬다 뺐다 줬다 뺐다. 그리고 웨이브, 웨이브 몇 번 해보시고, 이것도 빠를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그래도 이건 해본 거니까 그죠? 우리 이거 이제 자유롭게 할 수 있지 않나요? 이게 아직도 마음이 무겁고 불편한 분들이 계시면 진도를 너무 빠르게 쫓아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정도 선 그리는 거는 내가 못생기게 그려도 아무렇지도 않다. 잘 안 돼도 마음이 편하다. 내 몸 자세가 편하다. 그 정도는 되셨을 때 진도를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유로운 내 맘대로 선을 힘을 줬다 뺐다 뺐다. 한 페이지 정도 가득 채워보세요. 자, 오랜만에 자세, 준비 자세. 척추 세우고 광대 올립니다. 광대 올려, 올려, up, up. 나는 내가 좋다. 오늘 이 시간에 감사한다. 그렇죠. 심호흡 두 번 할게요. 마음을 내려놓는 준비 자세입니다. 자, 편안해지셨을까요? 선 연습이 조금 더 해볼까? 자유로운 곡선 조금 더 해볼까? 한, 한 장만 더 해볼까요? 꼬불꼬불꼬불. 간혹 드로잉 하시는 분들 중에 아직도 여기 새끼손을 화지에 이렇게 대고 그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손이 가다가 얘, 얘를 다시 한번 움직여줘야 돼, 손을. 그죠? 자유로운 손이 나오지 않습니다. 손을 떼고, 화지에서 손을 떼고 힘을 줬다 뺐다. 아이고, 잘하네. <laughs> 아, 이것만 할까요? <laughs> 한 달 내에 이것만 할까? 제일 좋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편안했던 느낌을 계속, 어, 기억하면서 유지하려고 애를 쓰면서 contour drawing으로, contour drawing이 뭐지? 하는 분이 계시다면 어, 우리 일 다시 삼 회차 선 연습하고 일 다시 오 회차 blind contour drawing 처음 했던 회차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먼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Contour drawing. 어, 이거 그릴 겁니다. 우리 저거 몇 번 해봤죠? 뱅글뱅글 할 때 몇 번 해봤어요. 그죠? 그리고 어제 지난 시간에 뼈대를 한번 세워보세요 할 때도 지, 뒷부분 자유학습 부분으로, 어, 내드렸는데 지금은 몇 분이나 하셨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동체가 꺾인 부분이 많아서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인체 모두 다 어렵습니다. 반드시 서 있다고 쉬울 것 같은가요? 아닙니다. 뭐 막 몸을 요가를 하고 있어 어려울 것 같은가요? 아니, 똑같습니다. <laughs> 내가 볼 땐 똑같아. 어, 잘하는 사람이 고수들이 그리면 어떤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땐 똑같습니다. 또 반듯하게 서는, 어, 인체는 또 약 비례를 맞춰야 돼. 음, 이렇게 딱 그 뭐라 하죠? 이렇게 딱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맞춰야 돼. 대칭, 그죠? 대칭을 맞춰야 돼. 근데 이런 건 또 그렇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또 자유도를 가지고 있다. 크게 크게 인물이 이만큼 들어갑시다. 인물 요렇게 저 사진처럼 요렇게 그리고 뭐 리본 이렇게 그리지 마시고 인물을 가득 채워줄게요. 자, 시작이 두렵다. 그럼 저처럼 이렇게 일단 망쳐주십시다. 망치고 시작합니다. 어디부터 갈까? 어디부터 갈까? 저는 얼굴부터 해보고 싶어요. 얼굴을 이 여기 코 선을 코만 만들면 되거든요. 코하고 이마만 요렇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어려우면 얼굴을 요렇게 표현하셔도 돼요. 지금 방향이 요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표현하셔도 되고, 저는 그래도 여기 코, 코하고 이마를 한번 그려볼게요. 어, 너무 큰가? 커지는 건 그래도 괜찮습니다. 꼬불꼬불 머리가 있고, 꼭 얼굴, 얼굴부터 시작하진 않으셔도 돼요. 내가 끌리는 부분 저기 위에 손끝부터 시작하셔도 되고, 방금 보셨을까요? 이게, 이게 필요 없는 형태거든요. 그냥 선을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갈 때까지 화지에 쓸데없는 선이 남아도 됩니다. 이렇게 어느 부분이 윤실님이셨던가요? 간, 뭐 선이 겹쳐져도 되나요? 라고 하셨는데 됩니다. 뭐든지 됩니다. 여기에 가슴이 있고 여기부터 팔이 나옵니다. 저는 그래도, 그래도 몇 번 해봤으니까, 그죠? 이게 지금 여기 턱 시작한 데랑 팔이랑 마, 만났어요. 마치. 응? 운이 좋은 건가? 만났어요. 네, 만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 만나지 않는 게 정상 아닐까, 대부분 아닐까, 처음 초심자들이, 그죠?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신경 쓰지 말고 우리 블라인드랑 뭐 이거나 뭐 같은 맥락이다 생각을 하시고, 근데 끊임없이 눈을 계속 화지와 저 물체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시죠? 계속 관찰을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뽀글머리가 있고 이쪽 뒤쪽 다리가 이렇게, 이쪽 발가락이 이렇게, 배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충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떤가요? 제가 또 천천히 한다고 했는데 또 빨라졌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천천히 진행해 볼게요. 이번에는 그래도 소재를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결과물이 만족스럽지 않더라도 적어도 뭘 그리든 여러분들 그 시작이, 시작점이 부담스럽지는 않다 정도만 되시면 어, 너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 뭐 어려운 물체를 딱 갖다 놓고 이걸 그려 했을 때 아, 저걸 어떻게 그리지? 이렇게 막막하기보다 어, 일단 대충 그려봐. 어, 이렇게 이렇게 해보지. 이렇게 이렇게 그려보면 되지. 뭐 요런, 요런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동통한 베이비, 오동통 베이비 가볼까요? 안녕. 저 사실은 그리기 쉬운 방법은 또 약간 이렇게 어, 화, 화면 그려도 되나? 이렇게 얼굴이 이만큼 있고 비례를 찾아서 어, 이 정도 비례에 들어가겠구나 계산을 하고 그리는 방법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음, 자유로움하고 거리가 멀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아까보다 조금 더 자유롭게 그리고 싶습니다. 제가 어디를 그리는지 아시겠나요? 뭐 다리 안 들어가네. 그러면 어떤가? 큼지막하게 그려주세요. 아이고, 배가 뻘떡하네요. 연한 선으로 술술술 하다가 어, 이, 이 부분이 형태가 맞는 것 같아. 혹은 이 부분이 이렇게 깊은 주름이 있어. 그런 부분에 선을 한번 강하게 꾹 눌렀다가 또 수정해도 되고 다시 한번 오면 되니까, 그죠? 정확할 필요 없다. 저도 지금 형태 정확하지 않습니다. 다 틀렸습니다. 그렇지만 막 엄청 잘하는 것처럼 자유롭게 합니다. 이거 누가 보면 블라인드 드로잉인 줄 알겠죠? 그림 가르치는 사람이 이렇게 그린다고 누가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이고, 음, 궁뎅이 잘 귀여, 귀엽게 궁뎅이가 잘 나왔습니다. 머리가 좀 커졌나? 음, 한국 아기스럽군요. 콧구멍, 예쁜 입까지.
완성입니다. <laughs> 너무 웃긴데? 다시 한번 해볼까? 너무 웃기지 않나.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아까 그 리본 체조하는 소녀 있잖아요. 소녀하고 얘하고 그리고 우리 끝 할 거예요. 편한 마음으로 어, 천천히가 좋으면 천천히, 좀 빠르게 가볍게 대충 그려보고 싶다 하시면 대충 속도도 본인이 결정하셔서 두 가지 소재만 시간 안에 십 분 안에 허락이 되는 횟수만큼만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손은 그냥 얼머버려 이렇게. 집착하지 마세요. <laughs> 집착하지 마세요. 아, 이번에는 다리가 다 나와주면 좋겠네. 꽁댕이 꽁댕이 더 커져라. 어떤가요? 누가 봐도 애기네. 오, 애기 그렸네. 잘 그렸다고 할 순 없지만 애기 그렸네. 나 오늘 애기 그렸어. 이렇게? 아까보다 좀 낫나? 뭐 그게 그건 것 같기도 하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저는 왠지 시간이 남을 듯하여 오늘 또 카운팅하는 걸 잊었어. 볼때기, 볼때기, 볼때기 위에는 있는 코. 이것은 뭐 많이 본 호빵맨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정확한 형태가 나온다고요? 싶으시겠지만 사실 됩니다. 제가 매일 하루 한 장 크로키를 아, 몇 개월일까? 몇 개월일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아, 이거 십구 칠 너무 하면 안 되는데 십구 칠 진행하면서 모든 생활이 십구 칠에 맞춰져서 집은 엉망이 되고 아, 영상 편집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더라고요. 제가 욕심이 있는 걸까요? 대충 해도 되는데 그걸 더 욕심내다 보니 그렇게 된 걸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너무 하루에 시간을 너무 많이 먹어. 그래서, 어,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크로키를 못했다. 매일 크로키를 나 그거 재밌어 하는데, 그리고 매일 해보니까 가끔씩 한 번씩 빵빵 오, 나 이렇게 그리네, 잘 그리네, 그렇게 터질 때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런 시기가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다음 시간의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께 의견을 여쭤볼게요. 남은 삼 주, 사 주차에 인체 크로키를 더 경험해보고 싶으신지 아니면 자연물이나 풍경 크로키를 해보고 싶으신지요? 요즘에 어반 스케치, 어반 수채화가 유행인데 풍경 크로키를 한두 번 경험해보고 감을 익히고 후에 뭐 투시만 약간 공부를 하시면 어반도 가능하거든요. 어, 인체보다는 풍경이나 자연물이 형태에 조금 더 음, 자유도가 있으니까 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런데 크로키 하면 인체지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으시니까요. 여러분의 취향이 어떤지 알려주시면 제가 적극 반영을 해서 수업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렇게, 이렇게 그려놓고 안녕.